놔야 나중에 사람들이 오해를 안 하지. 네. 그렇게 돼서 이제 수업이 별로 안 남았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도 기쁘고 저도 기쁜데 어쨌든 중간고사는 끝났어요. 중간고사에서 어디 봅시다. 근데 우리가 수업 때 얘기한 게 있었나? 제가 아마 수업 초반에 시작할 때 중간 기말 평균 내가지고 삼십 점 이하면은 뭐 C가 나올 수도 있다 얘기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네, 그랬던 것 같죠. 어, 이번 중간고사 평균이 오십일 점이고 삼십 이하로 나온 사람 별로 없어요. 다행히. 그 다음에 애초에 제가 예시 문제로 드렸던 것 중에 세 문제 그대로 나왔으니까 사실 예시 문제 잘 봤으면은 삼십 점 이하로 나올 일은 없었긴 했는데 뭐 클릭을 잘못했다거나 어쨌든 기말고사 조금 잘 보시면 됩니다. 기말고사도 비슷하게 여러분들한테 삼십 점은 벌 수 있게끔 해서 시험을 나갈 거니까 뭐 진짜로 아무것도 안 했다면 삼십 점 이하 나올 수 있겠죠. 하여튼 중간고사 끝났고요. 개인과제 지금 열심히 나가고 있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고 있죠. 음, 뭐 안시스 해석인데 책 보고 따라하는 거고 뭐 책에서 결과적으로 이제 해석 한번 해보시고 제가 숙제다 이거 이거 바꿔서 해보라 라고 제안한 거 한 번씩 해보시는 정도? 그거에서 이제 예쁘게 정리해서 내시면 되니까 어려운 건 없을 거라고 봐요. 그 다음에 저도 해보니까 그 책이 조금 뭐 잘못 써진 거나 뭐나 있어서 그거 이제 수정해가지고 얘기해 주는 거니까 되는 것 같고, 어, 네, 이번 시간에 먼저 좀 확실히 정하고 가고 싶은 게 기말고사 방식하고 기말고 점수 배중은 안 변해요. 삼십 퍼센트인데 어떻게 시험 볼지. 그 다음에 조별과제 지금 조 구성은 공지가 됐거든요. 공지가 돼서 여러분들이 사이버 캠퍼스 공지 가시면은 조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제가 목표가 몇 명이었더라? 한 다섯 명? 네 명? 그 정도 했던 것 같은데 한 조에 아마 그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조가 총 A, B, C, D, E, F니까 여섯 개. 네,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성적순으로 시드를 세워가지고 배정을 했어요. 중간고사 봤으니까. 근데 꼭 그렇다고 해서 A가, A조가 일 등이 있다 그거 절대 아니니까 뭐 여러분들이 <laughs> 너무 그 개인의 성적에 그렇게 집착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지금 상황에서. 그 다음에 뭐 출석이야 지금 이미 들어오면서 열심히 쓰고 있으니까 그게 상관없고. 그래서, 어, 오늘 수업하기 전에 먼저 좀 얘기를 드릴 게 이거 기말고사하고 조별과제거든요. 기말고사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좀 정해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중간고사 본 것 같이 사이버 캠퍼스에서 객관식으로 보는 게 편하다. 왜냐하면 어, 다 백 점이 나오면은 조금 문제가 되는데 평균이 오십 점인 걸 보면 문제가 변별력이 되게 좋은 거거든요. 제가 잘 낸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뭐 그냥 일반적인 그런 상황이라서 그렇게 돼서 기말고사에 대해서 우선 그거를 객관식으로 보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원래 우리 하듯이 대면에서 주관식, 원래 우리 알고 있는 시험이.
인터넷 끊겼어요.
어씨, 진짜? 뒤에 또 끊겼어? 케이블이 왜 그 모양이지? 어, 됐다. 어, 죽었다. 어, 그쪽으로 당기면 그런가 보다. 됐지? 또 죽었어? 아닌데? 불 들어오는데?
아, 됐어요.
됐어요? 예, 여기 인터넷이 좀 구리네요. 예, 여러분들 컴퓨터 잘못이 아니라. 대면 주관식을 보는 거, 우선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엔시스 실습을 하나 넣을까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몇 시간, 뭐 몇 시간은 아니죠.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줘놓고 뭐에 대해서 해석하시오라고 할 건데, 이게 또 문제가 이렇게 해놓으면 뭐에 대해 해석한 파일을 내라고 하면은 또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파일이. 예. 그래서 지금 그거는 좀 고민입니다. 이게 아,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어차피 우리가 실습 수업을 했으니까 실습하는 내용으로 기말고사를 하면 참 좋겠다 싶기는 한데, 또 그렇게 했을 때 공정하게 평가를 하는 방법이 제가 떠오르지가 않아요. 뭐 이제 여러분들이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줘도 되고, 아니면은 뭐 그냥 아, 난 객관식으로 해도 좋겠다 라고 하면은 그냥 그런 방법으로 하는 건데, 어, 아직 정해지진 않았다는 거 먼저 얘기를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 나중에 한 수업 차수 한 십 주 넘어갈 때쯤에 이제 기말고사 어떻게 볼지 다시 정리를 할 건데, 네, 기말고사를 보는 방법을 정리를 할 건데, 지금 선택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해주는 게 어, 이걸로 하자 아니면 이걸로 하자, 그 둘 중에 정해줄 수 있고, 근데 다만 기말고사니까 좀, 아, 문제 수를 늘려야 되나? 음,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실습을 넣자 말자도 여러분들이 그냥 의견 받아서 할게요. 왜냐면은 뭐 그냥 이 실습에 대해서 딱히 어떻게 제대로 채점할 방법이 없다 하면은 사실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잖아요. 기말고사에서 뭐 괜히 뒷말 나오게 할 필요 없으니까. 그러면 이거 가지고 깔끔하게 시험 볼 수 있고, 시험 범위는 우리가 그 중간고사 이후부터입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뒷부분 해석이라고, 해, 뒷부분 얘기라고 해봐야 앞부분 얘기 그대로 포함하거든요. 그러니까 뒷부분만 보셔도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아유, 경남에서 전화가 오네. 네, 그 다음에, 아, 맞다. 그리고 한 가지 얘기 드릴게요. 중간고사에서 범위를 제가 얘기를 드리고서는 시험 문제에서 그 뒷부분이 나와버린 게 좀, 어, 죄송하게 됐는데, 그래서 그거 반영해가지고 점수들 수정한 걸로 다시 공지를 드렸죠. 네, 아마 보셨을 거예요. 아닌가? 채점 다 수정해서 올린 것 같은데. 확인되죠?
네.
수정된 걸로. 예.
어, 예. 그 뭐 아예 그렇다고 그 문제들을 없애버리면은 그건 또 그것대로 웃기게 될 것 같아서 나름대로 예, 기준을 세워서 중간고사 결과들은 좀 보정을 해줬고요. 뭐 그런 것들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시-, 수업이 구 주차나 됐기 때문에 지금 우리 수업 진행하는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을 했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이해가 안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제한 사항이 있다거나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 생각이 있으면은 어, 얘기를 주세요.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물론 수업에 공지된 큰 틀을 바꿀 수는 없지만 뭐 나는 조별 과제가 너무 싫어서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건 좀 그렇지만은 이런 큰 틀을 말고 사소한 디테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의견이 있으면은 그거를 반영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기말고사 얘기는 우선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 음, 그 다음에 문제가 조, 왜 이리 안 지워져? 조별과제인데, 어, 조 구성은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원래는 다다음 주인가? 그때가 중간 보고서 제출인데 뭐 말도 안 되죠 지금. 다음 주였네 원래. 다음 주에 조별과제 중간 보고서인데 그거는 일정이 좀 현실적이지 않기 때문에 십이 주차 정도로 수정을 할게요. 최종 보고서야 당연히 마지막 주에 내는 거고 십오 주차에 십오 주차 이렇게 되겠죠. 어, 우선 조별 과제를 어떻게 할지 제가 이제 정해서 알려드릴게요. 조 구성 공지는 이미 돼 있고 뭐 알아서들 하세요, 그 안에서. 그 다음에 십이 주차까지는 여러분들이 뭐를 하시면 되냐면 진짜로 엔시스 돌릴 필요 없고요. 그 전까지는. 이때는 여러분들이, 어, 주제, 나는 이거를 해석을 할 거다 라고 정리를 해서 얘기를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주제, 그러니까 원래 처음에 제가 얘기, 수업 초반에 얘기 드렸던 게 배를 할지 아니면 그냥 여러분들 실생활에 있는 아무거나 갖다 할지를 얘기를 했는데, 쭉 생각해 보니까 이제 배에 대해서는 할 수 있는 게 좀 제한적인 것 같아요. 배 어차피 단면이고 그 다음에 힘이라고 해봐야 뭐만 받아요? hydrostatic밖에 안 받는데 뭐 그거 해석하는 게 조마다 다를까 싶어서 여러분들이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거 아니면은 주위에 없더라도 뭐 그냥 어떤 공학적인 아무거나 갖다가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진짜 아무거나 해석하고 아무거나 내면 되냐? 뭐 당연히 비교는 하겠죠, 채점은. 그래서 중간 보고서 때는 여러분들이 나는 이걸 해석하고 싶다라고 쓰시고 그 다음에 그걸 해석하기 위해서 어떤 어떤 기능이 필요하겠다를 정리를 하셔야 돼요. 접근 방법이라고 씁시다.
예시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뭐 예를 들자면 나는 저기 대청, 대청호에 댐이 있나? 있겠지? 대청댐이라고? 네, 하여튼 뭐 댐을 내가 해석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한 사람, 어떤 사람은 이 형상을 뽑아야 되잖아요. 댐이 이렇게 산 사이에 댐이 있잖아.
네.
너무 그림이 막 그렸나? 원래 산이 이렇게 있으면 댐을 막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댐 형상을 뭐 디자인 모델로든 아니면 SpaceClaim으로든 만들어야겠죠. 어떻게 만들 건지. 뭘로 만들 거예요? 뭐 나는 이렇게 이렇게 모양을 짜서 만들 거다 하면은 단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쪽으로 뭐 pull을 해서 당기겠다는 둥 그런 쪽으로 상세하게 할 수 있잖아요. 그냥 단순히 나는 댐을 만들겠다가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 모델링 할지, 아, 모델링, geometry라고 합시다. 어떻게 geometry를 구성할지, 그 다음에 또 어떤 거를 여러분들이 먼저 해석하기 전에 정할 수 있겠어요?
하중이나 이런 거.
하중 좋죠. 예. 이게 너무 안 좋, 예. 코멘트는 좋은데 지우개가 너무 안 좋다. 뭐 문제가 있나? <laughs> 예. 뭐 하중 조건, 그러면은 하중도 있고 또 경계 조건 좋죠.
경계 조건.
하중 경계 조건 있고, 그 다음에 뭐 메쉬를 어떻게 짤지, 물론 이제 사소한 문제긴 한데, 왜냐하면 여러분들을 가지고 있는 ANSYS 그 뭐야 라이센스가 학생용이라서 너무 많은 셀은 해석이 안 되거든요. 오십만 개인가 삼십만 개인가인데 그 안에서 어떻게 해결할지 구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어 이제 조에서 논의를 해가지고 정할 방법이겠죠. 메쉬. 그 다음에 이걸 해석해서 뭐를 보고 싶, 뭐를 보고 싶은데 걔가 어떤 의미에서 가치가 있는 접근 방법인지. 그러니까 그냥 해석을 돌리라는 얘기가 아니라 얘를 뭐를 볼지, 어떤 거를 평가? 아, 평가라고 해야 되나? 어떤 걸 주로 이제 여러분들이 조사? 아니면 어떤 걸 볼지? 한글로 씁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주제를 정했을 때 그 주제에서 대상에서 인터넷이요? 들어오는구나.
되고 있는데 이게 채팅이 안 올라와요.
네. 왔다 갔다 해요? 채팅이 안 올라온다고?
핸드폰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안 보여요.
그거 어떻게 하지? 내 걸로 한번 가볼까? 하여튼 그래서 어떤 거를 볼지, 뭐 변형을 볼지 아니면은 응력을 볼지? 응력을 볼 때 뭐를 봐야 돼요? 응력이? 우리가 댐을 만들었다고 하면 콘크리트에 뭐 파괴되는 응력 값이 있을 거 아니야. 양보 응력이? 항복 응력이지. 양보가 아니라. 걔보다 뭐 내가 이렇게 이렇게 국부적인 애들이 그거보다 작다라고 해야 말이 되는 거예요. 뭐 그런 식으로 내가 해석을 했을 때 그 해석 결과가 어떤 의미에서 봐야 이게 제대로 된 공학적 해석인지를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 어, 채팅이 끊긴다고? 자꾸 끊긴다고? 어허, 어떡하지? 지금 되는 거 아니야?
그 끊긴다는 건 아까 전에 거 말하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아까 인터넷 막 그 뒤에 불 안 들어올 때? 지금 되는 거 같네.
네.
예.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ANSYS 해석은 안 하더라도 우리가 뭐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해석할 거고 그 결과를 어떤 식으로 볼지 그냥 큰 틀을 방향을 잡는 거예요. 그거를 십이 주차까지 중간 보고서에서 각 조원들이 통일을 해가지고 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런 상세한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지금 생각하는 거는 여러분들 조별로 조 안에서 공헌도를 쪼개가지고 조금 차등을 둘까 하거든요. 왜냐하면 어차피 누군가는 공짜로 타고 가긴 하는데 뭐 그거에 대해서 조금 다들 기분 나쁘잖아요. 그런 부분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최종 보고서 낼 때 어느 정도 좀 조정을 할 수 있게 조별로 제가 방안을 마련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했을 때 그러면은 이제 다들 의욕 없는 조면은 그냥 대충 아무거나 해가지고 끝내겠죠. 제가 예시로 대청댐을 들었다고 해서 진짜 그거 해석하는 조가 나올 거예요, 언젠가는. 근데 그런 거를 할 때 이제 평가 기준은 뭐가 되냐면은 그게 중요하겠죠. 평가 기준은 주제를 아무거나 하기 때문에 뭐 주제 선정에 대해서는 평가를 할 생각이 없어요. 당연한 얘기지만. 접근 방법을 geometry를 할 때 얘를 얼마나 복잡하게 가냐. 복잡하다는 게 쓸데없이 복잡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습을 하면서 배웠던 기능들 있죠. 그게 몇 가지가 쓰였냐를 가지고 기능을 많이 쓴 조. 복잡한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기능을 다양하게 적용을 했다라는 게 최종 보고서에 들어가서 그거를 제가 카운트를 해서 많이 쓴 조, 복잡한 조, geometry에서 순서대로 점수 매길 거예요. 이해되죠? 네. 그러니까 그냥 원기둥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가지고 걔 풀로 땡겨가지고 원기둥 만들고 얘 해석을 했다. 그거는 기능 몇 개 쓴 거예요? 뭐 스케치 하나 하고 pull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두 개밖에 안 썼죠. 그런 식으로 하면은 다른 조들에 비해서 적게 썼을 거니까 점수가 그만큼 낮게 나, 등수가 낮게 나올 거다. 경계 조건도 똑같겠죠. 하중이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거기 하중이나 경계 조건을 걸어주는데 수업에서 배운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수업에서 배우지 않은 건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얘를 쓰는 게 합리적이다라고 하면 갖다 쓸 수 있잖아요. 아무거나. 어차피 ANSYS에서 insert 누르면 옆에 기능들 쭉 나오니까. 많이 쓸수록, 많이 쓰는데 또 쓸데없이 많이 쓰라는 게 아니라 합리적인 이유가 돼서 많이 쓴 거죠. 그냥 뭐 예를 들자면 나는 어떤 보를 해석하고 싶은데 여기에다가 분포 하중이 들어가요. 균일하게. 그 뭐야, 이 line pressure라고 해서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일부러 나는 많은 경계 조건을 걸고 싶으니까 하나하나 포인트를 다 넣, 넣겠다? 이런 거는 좀 반칙이잖아요. 이제 제가 보고서 보고 어이씨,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는, 라인으로 하면 되는데 왜 이걸로 했어? 라고 하면은 이쪽은 여러분들이 복잡하게 했지만 조건을 많이 걸었지만 평가하는 입장에서는 아닌 거죠. 그런 식으로 어, 이 문제에 대해서 말이 되는 수준으로 하중이나 경계 조건을 가능한 다양하게 적용을 한 조에 대해서 등수가 올라갈 거예요. 이해되실 것 같고, 메쉬에 대해서는 어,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직 정확히는 아닌데 메쉬 개수에 따라서 결과가 어떻게 변한다를 여러분들이 보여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현실적으로 라이센스가 허락하는 최대 양인 삼십만 개인가 오십만 개 안에서 해결은 해야 되겠지만은 뭐 그것보다 많이 적을 때 삼십만 개 간당간당 채울 때 그때 결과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여러분들이 보고서에 최종에, 최종에 딱 보여주면 좋을 것 같고, 해석 결과는 이게 제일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정한 주제에 대해서 어떤 걸 볼지를 최대한 말로 잘 설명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뭐 나는 일반적으로 deformation 했으니까 변형값만 딱 던져놓자, 그게 아니라 왜 변형을 받는지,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온 변형값이 실제로 뭐 어떤 여러분들이 나름대로의 그런 기준을 세울 수 있잖아요. 이 구조물이 성공적인지 아니면 박살날 구조물인지, 거기에 대한 설명들을 최대한 합리적으로 글로 쓰면은 중-, 예, 보고서, 최종 보고서에 평가에 반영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거 수업에서 지금 좀 많이 강조를 하고 싶은 거는 사실 ANSYS 해석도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생각을 글로 풀어 쓰는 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회-, 이제 학교 졸업하고 아니면 졸업할 때쯤 뭐 자기소개서 쓰고 뭐 쓰고 할 때 보면은 이게 내 생각을 글로 표현을 하는 게 진짜 중요한데 이상하게 학교에서는 해볼 일이 없어요, 그게. 그래가지고 잘 못 쓰고 뭐, 예, 그런, 잘 글을 못 쓰면은 어차피, 그러니까 말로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우선 글로 잘 써놔야 얼굴을 안 본 사람들도 보고 어, 뭐 이해가 되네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공학을 배운 사람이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건 글쓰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할 때 좀 이 제가 채점하는 입장에서 한 번에 봤을 때 이해가 되게끔 잘 써주시면은 좋겠다라는 거고, 어, 뭐 그렇습니다. 혹시 뭐 여기 관련해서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은 얘기를 주세요. 지금 한 삼십 분까지 있다가 하고 그 다음에 사십오 분 본 수업을 할까 하거든요. 예. 조별과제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은 얘기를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질문 없어요? 비대면 하시는 분들도 있으면 얘기 주세요.
잘랐다 갈게요.